여러분은 지금 퇴근길 취향 저격 시사 프로그램 신장식의 뉴스 하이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국민의힘 당권 내홍 혼란합니다. 특히 나경원 전 의원의 출마에 대한 공방, 그리고 잠시 전에 보니까 나경원 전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 입장도 내긴 했는데요. 자, 점점 거세지고 있는 보수 정치권의 혼란과 쟁점들, 찐보수, 아, 본인은 합리적 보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방에 대구에 와 있어서 직접 출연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아유 대표님 서운합니다. 저랑 스튜디오에서 아주 케미 좋게 인터뷰를 여러 차례 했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다음에 할게요.
네네네. 자, 지금 대구 계신다고 하니까 소위 뭐 서문시장 대구 이러면 어, 흔히들 뭐 보수의 심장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여당 전당대회를 보고 있는 보수 진영, 특히 대구 민심 어떻습니까?
네. 음. 대구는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많은 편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비판도 상당히 많아요. 제가 오늘 대구 여러 곳을 다녔는데, 어, 뭐, 나경원 의원까지 저렇게 하느냐, 그런 비판이 상당히 있고요.
음. 네. 음. 네.
또, 같은 당에 있으면서 나경원 의원을 한쪽으로 몰고 가는 국민의힘의 그 의원들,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썩, 어, 좋지 않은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어, 아무리 그래도 전당대회에서 유승민 의원은 몰라도 나경원 의원까지 저렇게 각을 세워서 그렇게 몰고 가면은 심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꽤 있습니다.
음. 음. 네. 자, 나경원 의원 뭐 잠행을 좀 하다가 오늘 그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그 사과문을 발표할 거냐 말 거냐 아직 정해진 바가 없다라고 박종희 전 의원이 말씀을 하셨는데 잠시 전에 사과문이 나왔더라고요.
예.
대통령께 사과한다.
사과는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수순 같아요.
예.
왜냐하면 본인이 뭐 출마를 안 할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출마를 하려고 생각을 하면은 그 절차는 밟아야 되지 않느냐.
음. 네.
더 이상 본인에 의해서 벌어지는 그러한 반윤 정서는 막아야 되겠다.
음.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뭐 나경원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반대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 주변에 소위 말하는 윤핵관들, 윤핵관들에 대한 어떤 그 마음이 상처를 많이 입은 것 같다.
음.
단지 윤석열 대통령하고 각을 세워서는 본인한테 결코 이롭지 않다. 이런 판단을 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조 대표님 얼마 전에 나경원 전 의원과 직접 통화해서 출마 의지를 확인하셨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는 어떻게 소통을 또 해보셨나요?
어, 뭐 제가 전화 일부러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제가 느낌은, 아, 이분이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어하는구나.
네. 음.
그 본인에 대한 집단적 공격에 대해서 상당히 이건 아니지 않느냐는 그러한 표현과 또 출마하겠다는 그런 입장을 피력해서 어, 투트랙으로 가겠구나.
네네.
윤석열 대통령하고 또 국민의힘의 윤핵관들하고는 좀 서로 차별을 두는 그러한 전략을 쓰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 그 특히 초선 의원들 이 집단적으로 오십여 명 가까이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집단적 반이성주의다.
네. 아, 집단적 반지성주의, 반이성주의.
반이성주의. 보통 윤석열 대통령이 잘 쓰는 용어가 반지성주의라고 쓰는데 저는 좀 이성을 잃은 사람들 아니냐.
네네. 어, 이성을 잃었다.
같은 당에 있는 그 선배고 또 전당대회라는 게 그 당의 어떤 축제와 같은 장인데 어떤 정권에서 제가 정치를 좀 꽤 다른 사람보다 오래 한 사람을 봤을 때는 이렇게 초선 의원들이 집단적으로 나서서 한 사람을 공격하는 것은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항상 초선 의원들이 나설 때는 개혁 과제를 가지고 나섭니다.
음. 어, 그랬습니다. 예.
어, 항상 어떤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정치개혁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정치 구도 문제, 그다음에 이런 당내의 개혁 과제들을 세대교체 문제라든지 이런 걸 들고 나왔지 집단적으로 어, 서명을 하면서 어, 당대표 후보 한 사람을 이런 식으로 모는 적은 저는 제가 정치하면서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초선 의원들이 지난번에 이준석 전 대표 말하자면 몰아낼 때도 초선 의원들이 집단적으로 서명해가지고 굉장히 그 중요한 계기점을 만들어냈단 말이죠.
그 문제는, 그 문제는 이준석 대표 문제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전혀 다르다.
이준석 대표는 좀 나경원 어, 전 원내대표하고의 성격이 다른 거고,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대표 스스로가 상당히 도발을 했잖아요.
네네. 그랬죠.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가 당선되고 대통령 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구당의 행위다.
네. 어.
난, 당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준석과의 이제 결별을 선언해야 된다. 이런 차원이고, 지금은 전당대회라는 것은 누구나 출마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그런 전당대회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어, 대통령실에서 어느 정도 얘기를 했으면은 그 정도에서 왜 초선 의원들이 윤핵관이라는 저는 뭐 솔직히 국민 밉상들이 하는 행위에 대해서 따라가냐.
음. 음. <laughs> 국민 밉상들이. 네.
장제원 의원이 지금 발언했는 내용들이 일반 국민들이 함부로 말하지 않는 무슨 뭐 조폭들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데 같이 따라가는 모습은 대단히 보기 좋지 않다.
음.
그것은 어, 국민의힘 또 보수정당의 발전을 위해서도 그건 옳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 오늘 뭐 이준석 대표 말이니까 좀 뭐 걸러들어야 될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뭐 개인적인 나경원 의원 전 의원의 개인적인 어떤 비리나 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그냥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준석 전 대표가 자꾸 나서면은 <laughs> 나경원 의원한테 도움 주는 게 아니고 피해만 준다.
예. <laughs> 피해만 준다.
그래서 이준석은 그 자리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아마 본인이 나경원 의원을 도우려면은 가만히 있는 것이 도와주는 거다, 이렇게 보고요.
예, 예. 아, 네네네.
지금 뭐 내부적으로 윤 대통령하고 나경원 전 원내대표하고의 상황은 우리가 익히 대강 그, 그 과정들은 알지만은 결정적으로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걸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음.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나경원이 출마한다 안 한다의 부분에서 저는 뭐 사법적 리스크가 없다 그러면 할 거다, 이런 판단을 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출마 방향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만약 출마를 안 했을 때 지금 구도가 어떻게 될 거냐, 이것도 좀 우리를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예.
오늘 여론조사 보니까 뭐 그렇게 나경원 의원을 치고 해도 그 지금 그 저, 저, 김장연대 김장연대 쪽에서 바라는 방향 쪽은 안 가잖아요.
네. 예. 이 위 자리. 예. 어.
지금 그 안철수나 나경원이 십팔 퍼센트 선까지 같이 가고 있고 김기현 의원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결국은 이게 결선 투표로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가, 가다 보면은 김기현 의원도 지금 아차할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장제원 의원하고 약간 거리를 두려 하는데 장제원 의원은 성격상 저를 그러질 못해요.
음.
저 사람은.
음. 아, 못 참는다.
그래서 어 뭐 자기가 뭐 다 해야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하는데 뭐 그런 그 자기중심주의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한 곳에 꽂히면은 막 거기서 매몰되잖아요.
네네. 어.
근데 저 전당대회의 핵심은 뭡니까?
예.
이준석 트라우마, 이준석 전 대표의 상황들을 겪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핵심은 남아있는 사람들이라도 다 화합을 해야 된다.
음.
다 통합을 하는 그런 그 전당대회가 돼야 되는데 이건 완전히 골을 지금 깊이 파버렸잖아요.
네.
그리고 안철수 전, 어, 저 현재 현직 의원이죠. 안철수 의원은 눈치 보는 거예요.
음.
자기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뭔가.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빠지면은 자기의 존재감도 없어지니까 나경원은 손지고 같이 가자.
네.
그것이 이제 수도권 연대로까지는 가지 않지만은 이게 이 위가 누가 될 거냐의 부분들은 어, 워낙 갑자기 책임당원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네.
이 책임당원에 대한 분석도 국민의힘이 하질 못한 상태예요, 지금.
네네.
아,
대통령 선거 이후에 한 사십만 명이 들어왔는데 거의 다 과반 정도가 지금 새로, 새로 책임당원이 됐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이, 이 사람들의 정치적인 성향이 어느 쪽으로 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한번 전당대회라든지 과정을 한번 겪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처음 겪는다고?
음.
그러니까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근데 하나는 그 대통령실까지 나서서 혹은 김장연대라는 그 윤핵관, 어, 그 장제원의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러한 폄하 이런까지 얘기를 하고도 결국은 초선 의원까지 들고 일어나서 저렇게 했지만은 결국은 차이는 얼마 안 나더라.
네. 네. 음. 네. 네.
그랬을 때 결선 투표는 굉장히 어, 윤핵관들로 봐서는 좀 굉장히 지금 고민스러운 시점이다.
예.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팔십만 명의 투표잖아요.
예.
지금은 좀 삼십만 명 투표에서 팔십만 명 투표로 돼버렸기 때문에 누구도 장담을 못 하잖아요.
네. 자, 당원 얘기 나왔으니까요.
그러면, 음.
조 대표님, 이것 좀 여쭤볼게요. 그 어제 장성철 그, 그 공론센터 소장도 그렇고 요새 최근에 이제 언론 보도 나온 거 보면 소위 어, 전광훈 씨, 뭐 이분이 뭐 국민의힘 점령운동 이런 걸 하면서 어, 우리, 내가, 우리가 이백 석 만드는데, 어, 장제원 네가 뭔데?
예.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고, 적어도 칠, 팔만 명 정도가 추천인에 전광훈 이렇게 쓴 당원들이 당, 그 당, 당 입당원서가 접수됐다라는 얘기도 여의도에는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이, 이 전광훈 씨의 국민의힘 점령운동 지금 어떻게 보고 있어요?
<laughs> 그건
어느 정도 현실적 힘이 있을까요?
저는 뭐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저 종교라는 것은 기적주의고 신비주의잖아요.
네.
결국은 정치와 종교가 같이 가면은 극단적으로 종교 쪽에서는 극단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도 뭐 안수 집사로 기독교 신자지만은 뭐 저는 전광훈 목사께서 그렇게 막 나서서 정치에 개입하는 거 별로 좋지 않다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근데 뭐 말을 자꾸 그 부풀려 하는 그런 부분은 있어요.
네.
단지 하나 그것이 어느 후보 쪽으로, 물론 전광훈 목사 쪽의 입장은 뭐 김기현 의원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만은 그거는 이 차의 문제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것 또한, 그것 또한 전체에, 전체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
음. 십분의 일이 안 된다.
그럼, 어, 결국은 그 사람들이 쓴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전부 다 한쪽으로 몰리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네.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것은 자, 이 차 투표 갔을 때 나경원 후보가 나가고 유승민 후보가 안 나가는 경우, 그러면, 어, 예, 나경원, 뭐 김기현, 나경원, 그다음 안철수, 가나다 순으로 이래 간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
그러면은 결선 투표는 두 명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어, 안철수 후보의 표가 나경원 후보가 이 위 됐을 때 안철수 후보 표 삼분의 이 정도는 나경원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어, 그렇다.
지역적으로 보나.
네.
그다음 유승민 후보가 안 나갔을 때 유승민 후보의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의 표가 거의 대부분이 나경원 후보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 되면은 이 위가 나경원 후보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래 됐을 때 지금 뭐 전광훈 목사나 다른 후보들 뭐 황교안 후보도 있고 있지만은 그러한 표의 분산 이후에 이 차 투표가 문제다.
네.
그럼 이 차 투표는 전체 팔십만 표 중에 몇 프로가 투표하겠습니까?
음. 네.
그런, 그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해 보면은 이 새로 들어왔는 사십오만 표 정도, 사십오만 당원 정, 당원 이분들의 표 향배가 굉장히 묘하다.
음. 네. 음. 네.
대구에서 제가 몇 사람 만나봤을 때 나경원의 어, 그 소위 탄압이라 그러죠.
네.
피해자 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어.
나경원까지 저리 할 필요가 있느냐. 대구에서조차도.
네, 네.
그래 되면은 이게 아직 경선 시작도 안 했잖아요. 한 달이 더 남았다고요.
네.
뭐 나경원 후보가 등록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등록하게 됐을 때는 굉장한 이, 이 유세라든지 토론을 통해서 차별화가 될 겁니다.
네. 아, 그렇다.
그러니까 문제는 그래 됐을 때 지금 김장연대, 소위 김기현 의원을 중심으로 한 국민의힘의 주류, 주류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갈 거냐.
음. 네.
저는 나경원 의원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안철수 의원이 됐을 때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대권 후보잖아요.
네, 그렇죠.
대권 후보는 아무래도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 관심을 가질 때 자기가 이 공천권에 대한 여러 가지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지금 그 나경원 후보는 후, 원내 당대표가 된다 하더라도 사 년 남은 대통령하고 각을 쓸, 이번에 사과하는 거 보세요.
음. 어, 그렇다.
각을 끝까지 세울 선거, 지금까지 스타일로 그런 정치인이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용산 쪽에서는 대강 이제 그냥 놔둬라.
음.
이 선, 이 선까지로 이제는 더 이상 개입하면 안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보는 사람이죠.
네. 자, 오늘 그 같이 사실은 거리에서 태극, 소위 태극기 부대와 함께 했었던 분들일 텐데, 뭐 신의 한수, 신, 신혜식 대표 뭐 이런 분들, 소위 보수 유튜버들이 이번에 최고위원회 김세익 전 가로세로 연구소 함께 그 했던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우리 조원진 대표하고도 같이 그 태극기 부대와 함께 했던 분들일 텐데, 이런 분들이 국민의힘 보수 유튜버들이 국민의힘 최고위원으로 출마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출마 어떻게 평가해야 됩니까?
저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아, 관심이 없으세요?
그, 그, 그분들은 국민의힘의 당원이고 우리는 국민의힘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저, 우리 공화당은 저는 국민의힘이 잘하면은 정말 지지, 지지하고 하지만 못할 경우는 저도 과감하게 비판하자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지 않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은 제가 정치를 오래 한 사람으로 봤을 때는 이건 뭐지?
어.
어, 이런 식으로 정치를 하면은 왜 정당이 있지?
네.
그런 의문을 가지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요선에서 사과를 했으면 요선에서 이제 개입을 그만하는 것이 맞다. 여기서 더 나가면은, 더 나가면 정말 이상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뭐 보수 정권을 자처하고 또 보수 정권인 그 윤석열 정부 관련해서 한 지금 한 일 분 반 정도 남았는데요.
네.
좀 조언을 좀 해주시죠. 뭐 설 지나고 나면 이렇게 국정 운영 좀 하시라라고 윤, 도, 윤 대통령에게 조언을 좀 마지막으로 좀 해주시죠.
이번에 유에이나 다보스 가서 고생하셨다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아무튼 참모들하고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하면 좋겠다.
네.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참모들의 얘기를 좀 들어주면 좋겠다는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민주당하고의 관계도 이게 협치하지 않으면 개혁은 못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방탄국회라고 얘기하지만은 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하고 민주당도 좀 분리를 하는 게 좋지 않냐.
네. 음.
민주당은 제일 야당으로서 뭐 좀 껄끄럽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지만 정권 뺏긴 쪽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협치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는 것이 어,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번에 외국 가서 보시면서 느낀 점이 아, 이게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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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대한민국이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구나를 이제 느끼셨을 거예요.
아.
그래서 국내 정치의 문제는 가능하면 많이 푸셔라.
예.
포용을 하고, 그다음에 이 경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 개혁 문제 여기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것이 좋지 않느냐.
예. 네.
제 말을 잘 안 들으시겠지만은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첫 번째, 예, 첫 번째 국내 정치는 협치와 포용으로, 그 다음에 외국 나가서는 제발 스태프들, <laughs> 보좌관들 말 좀 들어라.
예. 아마 윤 대통령 이번에 뭐 유에이 가서 잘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셨는데 아무튼 뭐 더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인터뷰 중에 조원진 대표가 언급한 여론조사는요, 뉴데일리와 엔지오 저널 의뢰로 한국여론평판연구소가 지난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양일간 조사한 거고요. 자세한 사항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